여기는 57년간 수석을 수집하시고 나무를 수집하신 사장님 댁에 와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자, 하도 많으니까 어디서부터 촬영을 해서 올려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는 선돌입니다. 선돌이 가득 있고요. 대작, 정원석, 목물 다양히 갖추고 있습니다. 57년간 수집을 하신 것이고 양도의 의사가 있으니까 전시관, 박물관 계획이 있으신 분은 꼭 방문을 해 주시고요. 시내에 외곽이 있으니까 접할 기회가 일반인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수만 점의 돌이 있고 수석이 있고 전 세계의 돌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요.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